네, 안녕하세요. 자동차 경매 전문 진단평가사 차싸다구입니다. 어, 요즘 중고시장에서 가장 뜨거우면서도 동시에 가장 헷갈리는 차량, 현대 넥쏘 수소전기차를 오늘 준비했고요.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울산에 거주 중이신 구독자분께서 낙찰받은 차량입니다. 어, 이 차량 지금 이천이십삼 년식 사만 킬로미터가량 운행한 차량인데 경매장에서 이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낙찰을 받았습니다. 요즘 넥쏘 전기차가 가격이 월등하게 좀 낮은데 도대체 왜 이렇게 좀 낮아졌고, 그리고 차량 상태는 또 어떻고, 지금 넥쏘를 구매해도 좋은지까지 오늘 이 영상에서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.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현대 넥쏘 프리미엄 등급의 이천이십삼 년 모델이고 최초 등록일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사만 삼천 킬로미터가량 운행했으며 시작가는 천육백칠십만 원에 출품되었습니다. 경매장 성능평가점은 비 비로 단순 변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. 경매 입찰 전 제가 직접 해당 차량을 점검했으며 보통 경매장에 나오는 차량들 대부분이 타던 상태 좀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실내 오염이나 외관 상태가 좀 안 좋은 차량들이 좀 있는데 해당 차량은 전반적으로 실내와 외관 상태 모두 양호한 수준이었습니다. 특히 실내 상태만 보더라도 전차주가 얼마나 관리를 잘 해온지 느껴지더라고요. 또한 연료전지 스택 상태를 검사하기 위해서 이씨유 전문 스캐너 장비를 통해서 진단해 보았으나 고장 코드 하나 없이 모두 정상 기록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뭐 누수나 경고등 여부 또한 전혀 문제 없었습니다. 시작가 자체가 비교적 조금 저렴하게 출품되었기 때문에 다른 회원사분들도 많이 이 차량에 관심을 보고 있어서 다소 경합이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지만 현재 동급 기준 중고 시세는 이천삼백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기에 저희는 애초부터 생각했던 상한선인 이천백만 원 정도까지만 도전해 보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그 결과 천구백육십오만 원에 낙찰에 성공했습니다. 가격도 가격이지만 전반적인 차량 상태도 매우 만족스러워서 고객분도 엄청 기뻐하셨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유독 경매장에서 가격이 이렇게 낮은 이유는 뭘까요? 넥쏘가 이렇게 싸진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수소 충전소가 좀 부족하다는 건데요. 이게 조금 가장 큰 문제죠. 지역에 따라 충전 인프라가 좀 많이 부족한 현실인데요. 전기차처럼 어디서나 충전이 불가능하다 보니 구매자층이 조금 제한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신차 가격 대비 중고 매력도 조금 부족합니다. 넥쏘 신차 가격이 칠천만 원대였지만 중고 시장에서는 감가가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량도 부족하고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좀 하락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세 번째는 렌터카 이력입니다. 어, 경매장에 나오는 렌터카 차량들이 어, 원데이 렌터카가 아닌 보통 법인이나 일 인 소유 장기 렌트 차량으로 운영이 되었기에 오히려 좀 관리가 규칙적이라 상태가 좋은 차량들이 많은데 이 점을 모르고 개인 구매자들은 선호도 면에서 조금 꺼려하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하는 면이 있습니다.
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이천이십삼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이천만 원 이하에서 낙찰되는 상황이 만들어진 거죠. 반대로 넥쏘의 가장 큰 장점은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, 그리고 친환경 보조금 혜택, 유지비가 매우 저렴하고 안전성 높은 수소 탱크 구조입니다. 수소 충전 비율은 전기차 대비 약간 높지만 내연기관 에스유브이 대비 굉장히 좀 저렴합니다. 그리고 넥쏘는 내구성 이슈가 거의 없는 모델이라 주행거리 사만 킬로미터면은 사실상 신차급이라고 보셔도 됩니다. 결론적으로 넥쏘는 집 주변에 수소 충전소가 있고 주행거리가 많지 않은 중형 에스유브이를 저렴하게 사고 싶으신 분들, 이 세 조건을 충족한다면 강력 추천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. 오늘 보여드린 차량처럼 이천이십삼 년식이 이천만 원 이하라면 가성비는 말 그대로 말이 안 되는 수준입니다. 확실히 넥쏘 차량은 수소 충전 인프라만 갖춰진다면 정말 숨은 보석 같은 차량입니다. 앞으로도 자동차 경매를 통한 실제 낙찰 사례들을 꾸준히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다음번에는 더욱더 유익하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싸다구 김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